자, 우선은 이제 슬슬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STEM JS 저희 이제 육 강이죠. 저번 강의에 저희가 에이치티엠엘을 배웠고 이번 강의는 HTML 복습을 좀 한 다음에 바로 씨에스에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목차를 보시면은 네, 이번 수업은 CSS 위주이기 때문에 먼저 씨에스에스를 한번 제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 씨에스에스에서 어떤 것들이 자주 쓰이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서 또 선택자에 대한 거, 이 선택자에 대한 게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에이치티엠엘을 복습을 할 건데, 일단 에이치티엠엘을 저희가 저번에 어떻게 배웠죠? 자, 에이치티엠엘은 어떤 웹이나 문서에 정보나 데이터들을 표시하기 위한 그 markup 언어라고 했었죠. markup 언어는 또 데이터 구조를 선언하기 위한 컴퓨터 언어라고 했었고요. 그래서 이 에이치티엠엘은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쓰인다고 했었죠. 일단은 먼저 에이치티엠엘을 쓴다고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태그 안에서 head랑 body를 나누는 식으로, 또 이 head에는 웹의 기본적인 정보들이 들어가고 body에는 웹의 내용이 들어간다고 했었죠. 여기선 설정, 여기서는 정보 같은 게 들어간다고 저희가 했습니다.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에이치티엠엘에서 자주 쓰이는 저희 이것들도 배웠었죠. 요소들 에이치 원에서 에이치 육까지는 제목, 그리고 P는 문단, A는 링크, 이미지는 그냥 이미지를 나타내는 태그고 오엘과 유엘은 목록인데 여기서는 이 태그 안에 엘아이를 넣어서 표시를 해줘야 된다고 저희가 배웠었죠. 또 strong과 이엠으로 텍스트를 강조한다. 그래서 지금 바로 조금 이거에 대한 복습으로 실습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저희가 이 수업을 듣는 사람들한테는 별로 의미가 없지만 이걸 유튜브로 듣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과제를 이 제출해야만 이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과제를 좀 냈는데 무슨 과제였냐 하면은 그 자기를 소개하는 웹페이지를 만들어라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냥 배목들 좀 써가지고. 그래서 이 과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 드릴 겸 해가지고 진짜 이렇게 간단하게 태그들 알아보면 복습해가면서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head 안에 타이틀 태그를 넣을 수가 있었죠. 그래서 타이틀 태그 안에 y, my page 같은 거 넣어두면은 이런 식으로 탭에 표시되는 제 웹페이지의 이름이 바뀐다고 했습니다. 또 이제 body 안에는 내용물을 넣을 수 있었는데 에이치 원 태그로 이제 welcome to my page 라고 막 쓰면은 이런 식으로 제목처럼 가장 큰 글자 크기의 텍스트가 딱 화면에 뜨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보다 조금 숫자가 높은 에이치 쓰리 태그를 쓰면은 이제 조금 작은 글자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여기엔 제 이름이랑 뭐 나이 그리고 뭐 성별 이런 거 적어줄게요. 그래서 이제 p 태그로 글자의 문단을 만들 수 있는데 여기는 제 취미를 조금 네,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ul 태그를 써가지고 제 취미를 한번 나열해 볼게요. 엘아이로 첫 번째는 뭐 게임하는 게 있죠. 뭐 두 번째는 프로그래밍, 뭐 세 번째는 네, 뭐 기타 치거나 이런 뭐 문화생활 같은 게 취미로 들어갈 수 있죠. 이런 식으로 ul 태그를 써가지고 제 취미를 한번 나열해봤습니다. 한 다음에 제 취미란 걸 좀 강조하고 싶으니까 이 hobbies를 조금 네, 굵게 하면 좋겠죠. 굵게 할 때는 네, 텍스트를 굵게 할 때는 스트롱 태그를 써서 이 스트롱 태그 사이에 텍스트를 넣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제 텍스트가 매우 굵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다음에 이건 어디까지나 제 취미니까 my를 한번 기울임체로, 기울임체는 em 태그를 썼죠. em 태그로 제 기울, my hobbies는 이런 식이다, 내 취미는 이렇다 라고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한 다음에 이제 뭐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실제로 이런 강의가 유튜브에 올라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한번 유튜브를 한번 소개를 할게요. 그래서 내 유튜브, 그 다음에 저희가 A 태그는 어떤 하이퍼텍스트, 그러니까 링크, 클릭했을 때 다른 페이지 이동하는 링크를 일단 삽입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href 태그를 이용해서 어디로 보낼지를 정해줘야 되는데 그냥 유튜브 점 닷컴 이렇게 보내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진짜 웹페이지 쓰면은 얘 클릭하면 진짜 유튜브로 갔을 거예요. 한 다음에 이제 이미지, 이미지는 저번처럼 똑같은 이미지를 준비했습니다. 포켓몬. 그래서 에스알씨로 이미지의 경로나 아니면은 유알엘을 입력하면은 이미지가 성공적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난 제 디렉토리 안에 있는 이미지 점 피엔지 써가지고 나타내면은 네, 크게 이미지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조금 글자 이 이미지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 너비를 네, 한 이백 픽셀 이 정도 맞춰두면은 적당하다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유튜브랑 포켓몬이라는 이미지가 같은 글, 줄 안에 들어가면서 이게 많이 안 이쁘게 되었어요. 좀 줄바꿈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A 태그랑 이미지 태그 사이에 비알 태그로 줄바꿈을 해줬습니다. 자, 이러면은 제가 저를 설명하는 웹페이지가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에이치티엠엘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복습해봤으니까 자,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씨에스에스에 대해서 조금 제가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씨에스에스는 Cascading Style Sheets의 약자로 웹페이지의 디자인과 레이아웃을 정의하는 스타일 시트 언어입니다. 이 스타일 시트 언어가 뭐냐 하면은 문서랑 그 문서의 내용을 시각적 표현 양식을, 양식으로서 정의하기 위한 언어니까, 즉 예를 들어서 문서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를 파란 펜으로 강조해야 된다 하면 여기를 파란색으로 강조, 어, 여기에 이미지를 이런 식으로 좀 띄워놔야 된다, 그럼 뭐 이미지 띄우기, 네, 이런 식으로 그 어떻게 보면 약간 디자이너한테 약간 명령하는 것처럼 들릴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디자이너한테 막 여기 이렇게 띄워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해놔, 뭐 그리고 여기 약간 알짝딱하게 이렇게 어 뭐 이렇게 해놔, 그리고 여기 뭐 이렇게 붙어 있는 거는 뭐 이렇게 잘, 어, 잘 만들어놔 하면서 저희가 약간 주문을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컴퓨터한테 제가 생각하는 디자인을, 디자인을 주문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에이치티엠엘에서 씨에스에스를 어떻게 사용하냐 하면은 이런 식으로 스타일 태그를 이용해서 저희가 씨에스에스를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안에 들어있는 게 씨에스에스 문법인데, 자, 이 A랑 에이치 원 이거는 저희가 쓰는 태그였죠. 얘네들을 선택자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즉 저희가 A를 꾸미고 싶으면은 A에다가 라고 저희가 지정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 지정의 대상을 선택자라고 저희가 정의를 해놓은 겁니다. 한 다음에 여기 컬러, 그리고 여기는 폰트 사이즈. 그러니까 즉 A 태그에는 색깔을 어떻게 조정하고 에이치 원 태그에는 이 글자 크기를 어떻게 조정을 한다는 주문이죠. 그래서 이 무엇을 주문한다, 즉 이 주문을 당하는 이 이런 요소라고 해야 되나? 이 요소들을 그냥 속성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선, 여기 이 첫 번째 줄에서는 선택자는 A이고 그리고 속성은 컬러입니다. 그래서 이 컬러를 블루로 바꿔놨네요. 그리고 에이치 원은 속성이 폰트 사이즈 속성을 십육 픽셀로 바꿔놨습니다. 자, 한번 그래서 이제 이 씨에스에스에서 뭐 자주 쓰이는 속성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무조건 외워놔야 됩니다. 웹을 만들려면.
뭐 이것보다 더 많고 더 다양하게 더 도움되는 속성이 정말 많은데, 우선 지금 저희 레벨에서는 딱 이 정도만 알아도 적당히 웹페이지를 꾸밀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한번 네, 직접 한번 시범을 보겠습니다. 자, 다시 제가 만든 웹페이지로 딱 돌아갈게요. 그래서 먼저 저희는 이 body 맨 끝에 스타일 태그를 이렇게 지정을 해줄게요. 하면은 이 안에 이제 이런 식으로 씨에스에스를 넣으면은 저희가 마음대로 저희 그걸 꾸밀 수가 있겠죠. 저희 웹페이지를. 그렇죠? 그래서 먼저는 에이치 원 태그부터 저희가 어떻게 바꾸도록 합시다. 에이치 원 태그를 이용, 입력한 다음에 이 중괄호 쓰고 여기다가 제가 원하고자 제가 바꾸고자 하는 속성들을 마음껏 입력하면 돼요. 먼저 저희는 이 에이치 원 태그의 컬러색, 이 텍스트 색을 네, 한번 회색으로 바꿔줄게요. 바로 이렇게 회색으로 변한 걸 볼 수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리스트, 리스트라는 이 태그를 다 한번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리스트 태그는 글자 크기가 조금 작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글자 크기를 이십 픽셀로 한번 키워보면은 네, 보시다시피 여기 li 태그가 세 개가 있죠. 근데 저희가 이 li 태그의 폰트 사이즈를 이십으로 하라고 저희가 명령을 내니까 이 한 번에 이 세 개의 엘아이들이 전부 다 바뀌었어요. 이걸 왜 제가 강조를 하냐면요, 이걸 쓰지 않고 직접 스타일 태그를 이 객체의 속성으로서 넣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스타일 쓴 다음에 이렇게 중괄호 넣어줘. 여기에 평범한 씨에스문처럼 뭐 폰트 사이즈를 이십 픽셀로 하라 그리고 이렇게 주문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제가 네, 이걸 계속 꾸준히 다 넣어줘야 됩니다. 이제 누가 봐도 딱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저런 식으로 세 개를 입력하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하나 입력한 다음에 그냥 엘아이는 그냥 그대로 두는 게 훨씬 합리적으로 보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스타일 태그를 조금 네, 똑똑하게 효율적으로 쓸 수가 있다. 한 다음에 이게 아셔야 될 게 이 body도, 이 body도 이거 태그잖아요, 이게. 그래서 이 body 태그를 또 꾸며줄 수가 있습니다. 이 body 태그가 그냥 이 전체를 닫는 태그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 만약에 제가 여기서 이 body 태그의 배경색, background color를 뭐 약간 조금 밝은 회색 정도로 할까요? 이런 식으로 조금 애매모호해질 때는 hex code라고 하는 이 십육 진법 세 개의 수를 이용해서 색을 지정하는 코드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레이 이런 식으로 말고. 그럼 이런 식으로 배경이 딱 어두워지는 거 봤죠? 또 한 다음에 저희가 아까 배운 게 백그라운드 이미지도 있습니다.
이건 정말 배경 이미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콘텐츠, 그러니까 이 body라는 태그 안에 태그의 배경을 어떤 이미지로 채워넣겠다. 그래서 이 경로를 지정할 때는 유알엘이라는 따로 함수를 좀 써줘야 되고요. 이 유알엘 안에 저희 이 또 이미지, 이 포켓몬 이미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넣긴 했는데, 네, 좀 많이 안 이쁘죠? 네, 이거를 배경을 위한 이미지도 아니고 그냥 이런 이미지 쓰니까 네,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흉하니까 주석 처리를 할게요. 또 이미지 같은 경우에도 자, 아까는 이미지를, 이미지의 너비를 이런 식으로 이 태그에 직접 속성으로서 부여를 했죠. 하지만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이 이미지에서 width, 즉 너비, 너비 속성을 오백 픽셀, 또 높이의 속성을 백 픽셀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나중에 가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미지에다가 너비를 저장하는 것보다는 여기는 에이치티엠엘은 깔끔하게 하고 씨에스에스를 조금 복잡하게, 복잡하긴 아니지만 씨에스에스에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서술을 하는 게 좀 더 코드가 읽기가 편하죠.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이제 A 태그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한번 좀 만져볼 건데, 저희가 이 border라는 태그를 써도록 하겠습니다. 이 border는 테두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그냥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쓰는 칸이 한 세 개 정도 있는데, 이제 각각 이 첫 번째는 이 테두리를 몇 픽셀로 할 것인지, 두 번째는 무슨 종류의 선인지, 세 번째는 테두리 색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조금 하면 되는데, 일 픽셀 정도로 할게요. 너무 두꺼우면은 이게 보기가 좀 안 좋더라고요. 일 픽셀의 solid, 실선이죠. 실선으로 해서 이 색을 블랙으로 하겠다. 테두리 색을 블랙으로 하겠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마이 유튜브의 테두리에 아주 얇게 검은색 테두리 선이 찍히게 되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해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다시 피피티를 좀 보시면은, 자, 저희가 다 아까 했던 속성들이죠. 자, 이 컬러는 텍스트 색, 폰트 사이즈는 텍스트 크기. 이걸 아까 저희가 실제로 에이치 원 태그에, 에이치 원이 아니라 엘아이 태그에 크기를 저희가 바꿨었죠. 또 백그라운드 컬러, 얘는 배경색, 백그라운드 이미지. 아까 저희가 괜히 포켓몬 이미지로 바꾸려다가 매우 페이지가 흉하게 되어버린 원흉이 바로 이 태그입니다. 아니, 속성입니다. 또 너비랑 높이도 저희가 씨에스에스로 따로 조정해 줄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았고, 또 border로 테두리를 지정해 줄 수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씨에스에스에서 좀 중요한 내용이 나오는데 이 마진과 패딩을 저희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마진과 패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아까 태그를 쓸 때 뭐 예를 들어 뭐 에이치 원 태그나 아니면 이미지 태그 같은 걸 쓸 때 이 내용물이 들어있죠. 그리고 저희가 border를 지정을 해주면은 이 표면에 이런 식으로 border가 딱 테두리가 딱 입혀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객체들이 여러 있겠죠. 만약에 저희가 이걸 지정해주지 않는다면은 객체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붙어있을 거예요. 따닥따닥. 근데 너무 붙어있으면은 보기가 안 좋으니까 얘네 이 요소들 사이를 조금 넓히자 하여서 그렇게 만들어진 게 패딩, 아니, 마진입니다. 이 마진은 버튼이 있고 여기 버튼이 하나 더 있으면은 이 사이 간격을 지정해주는 요소 간의 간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여기 나와있죠. 그리고 패딩은 이 테두리와 내용물 사이의 간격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요도, 요소 내부의 간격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이미지를 보시면은 자, 직접적으로 저희가 막 텍스트가 들어가는 텍스트, 텍스트가 들어가는 이 콘텐츠랑 아까 제가 지정해준 이런 테두리가 있죠. 이 텍스트와 테두리 사이의 간격을 패딩이라고 해놨고요. 또 여기에 뭔가 또 객체 하나 더 있을 텐데 얘네들 사이를 마진으로 벌려줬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다시 코드로 돌아와서 해보자면은 자, 이 A 태그에 한번 저희가 마진을 한번 주겠습니다. 마진을 한 십 픽셀, 이십 픽셀 정도만 주면은 네, 이런 식으로 뭔가 간격이 벌려지는 모습이 보이시죠? 오십 픽셀 하면 더 이렇고. 근데 이게 저희가 아직까지는 배우지 않았지만 이게 인라인이어서 지금은 위아래로의 간격이 정확히 잘 보이진 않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것을 마진을 여기에는 한 십을 주고 싶은, 간격을 십을 벌려주고 싶은데 이 아래에는 한 뭐 오 정도만 벌려주고 이 옆으로는 한 백, 이 왼쪽으로는 한 그냥 아예 벌리고 싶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네 개의 방향에서 각각 저희가 간격을 벌려주고자 하는 값이 다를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하면은 이십 픽, 뭐 영 픽셀, 이십 픽셀, 뭐 오 픽셀, 삼 픽셀 이런 식으로 저희가 따로따로 지정해 줄 수 있거든요. 이거를 차례대로 위, 그리고 오른쪽, 그리고 아래, 그리고 왼쪽입니다. 그래서 이게 무엇을 뜻하냐 하면은 위로는 아예 간격을 벌리지 않고 오른쪽으로는 이십 픽셀을 띄우고 아래로는 오 픽셀을 띄우고 왼쪽으로는 삼 픽셀을 띄운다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이 왼쪽에 있는 간격을 한 뭐 오백 정도 늘리면 이런 식으로 엄청 오른쪽으로 가는 걸 볼 수 있고, 한 삼백 정도 늘리면 삼십, 삼백 정도 하면은 좀 줄어들고 삼십 정도로 하면은 네, 적당히 벌려지는 걸 볼 수가 있죠. 한 다음에 패딩도 조금 넣어두면은 패딩을 한 이십 픽셀 정도로 두면 아이고 엄청 길어지네요. 이 간격이 엄청나졌죠? 그래서 한 십 픽셀 정도로만 해도 네, 간격이 벌려진 거 하는데 약간 조금 불만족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버튼이라고 하면 약간 위아래는 간격이 짧은데 왼쪽 오른쪽으로는 간격이 좀 넓은 게 보기가 편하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뭐 저희가 아까처럼 뭐 위로는 오 픽셀, 뭐 오른쪽으로는 십 픽셀, 뭐 다시 위로 오 픽셀, 아래로 오 픽셀, 왼쪽으로 십 픽셀을 벌려줘. 아, 좀 더 극단적으로 해볼까요? 아니면 이십 픽셀 정도로? 네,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일이 다 적어줘야 되냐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위 아래로는 오 픽셀, 그리고 양 옆으로는 이십 픽셀 늘리고 싶다 하면은 굳이 이 네 개를 다 써줄 필요는 없고 이 두 개 정도만 써줘도 이게 반복이 되어서 위에 오 픽셀, 오른쪽에 이십 픽셀, 다시 아래 오 픽셀, 왼쪽에 이십 픽셀씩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황에 맞춰서 적당하게 코드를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패딩과 마진이라는 씨에스에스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들 저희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하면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선택자에 대해서 조금 배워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자를 배우기 전에 저희는 먼저 클래스와 아이디에 대해서 조금 알고 가는 게 좋아요. 일단은 웹페이지에 이런 식으로 한 아홉 개 정도의 요소가 있다고 봅시다. 태그가. 여기서 저희가 뭐 이 네모는 네모 태그일 테고, 이 삼각형은 삼각형 태그일 테고, 별은 별 태그일 테죠. 근데 만약에 제가 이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지정하고 싶은 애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뭐 네모 태그 자체를 노란색으로 한다 하면은 여기 위랑 아래에 저희가 노란색으로 지정하고 싶지 않아 하는 애들까지 노란색이 될 수 있고, 또 그렇다고 얘들 하나하나 다 노란색으로 지정한다기에는 좀 너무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하나로 묶어가지고 어떤 옐로우라는 이름의 클래스 하나를 줘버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클래스에다가 노란색을 입혀버리면은 이런 식으로 매우 간단하게 이 네 개의 요소에다가 노란색을 입힐 수가 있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뭐 여기 뭐 세모에 이 세모 안에 헤드라인을 넣는다고 가정했을 때 얘만큼 얘 하나만 유일무이하게 꾸며주고 싶다 하면은 아이디라고, 그러니까 맨 위에 있는 삼각형이라는 이름의 아이디 하나를 줘버려서 이 아이디에 빨간색을 넣는 느낌으로 제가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저희가 이 요소들을 선택자로 지정할 때는 그냥 이름 써주면 됐었, 됐었죠. A 태그면 그냥 여기에 A를 쓰고, 에이치 원 태그면 에이치 원을 쓰고, body면 그냥 body를 쓰면 됐습니다. 하지만 클래스를 저희가 지정할 때는 점을 찍고 이따가 클래스명, 그리고 네, 샵을 찍고 여기 아이디 명을 적어서 저희가 선택자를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한번 클래스랑 아이디를 지정하는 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하면은 저희가 우선은 이 엄태균 열여덟 male과 Welcome to my page는 어떻게 보면 그냥 타이틀이잖아요. 타이틀. 그래서 얘네들한테 클래스로 타이틀을 주겠습니다. 또 이 A 태그, 얘는 제 유튜브로 가는 유일무이한 좀 신경 써야 되는 그런 존재니까 얘한테 아이디를 줘볼게요. 아이디로 뭐 버튼. 사실 아이디는 지금 당장 그렇게 쓸모없는데 나중에 제, 자바스크립트 배우기 시작하면서 조금 많이 쓸모가 있어진 친구입니다. 그래서 그냥 지금은 그냥 이런 애가 있구나 하면서 넘어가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타이틀을 먼저 꾸며주면은 제가 아까 타이틀을 뭐 이렇게 꾸몄는데 갑자기 얘까지 꾸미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죠. 그러면은 그냥 타이틀에다가 컬러로 뭐 그레이를 넣어주면은 바로 이 아래에 있는 얘까지 에이치 쓰리 태그까지 색깔이 입혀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에이치 원 태그를 이렇게 없애도, 이런 서술 없애도 타이틀 태그에 대한 컬러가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둘 다 안전하게 딱 색깔이 회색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저희가 샵으로 버튼을 한번 버튼 아이디의 요소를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지금 당장은 배우지 않은 속성이긴 한데 얘는 그냥 알아두시면 좋아요. 얘는 border radius라고 해가지고 한 십 픽셀 정도 주면은 한 오 픽셀 주고요. 이 테두리를 되게 이렇게 둥그렇게 해주는 그 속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이라는 아이디에 테두리가 오 픽셀 정도만 둥그러지게 해라 라고 하니까 이 아이디가 적용된 유튜브가 이 A 태그가 테두리가 둥그러진 것을 볼 수 있죠. 여기에 추가로 뭐 백그라운드 컬러를 light coral이라고 해서 그냥 밝은 산호색을 넣어주고, 또 텍스트가 너무 안 보이니까 컬러를 블랙으로 바꿔주겠습니다. 또 이제 지금 당장 배우지 않은 개념이긴 한데 텍스트 데코레이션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유알엘을 추가해주면은 그 텍스트 아래에 남는 이런 밑줄 있죠? 얘가 보이기 싫을 수 있으니까 얘네 이런 밑줄 같은 걸 전부 다 텍스트 데코레이션이라고 하거든요. 이 텍스트 데코레이션을 없음, none으로 해주면은 네, 이런 식으로 밑줄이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성공적으로 저희가 클래스랑 아이디도 꾸며봤고요. 네, 근데 이거를 전부 다 이렇게 HTML 안에 스타일과 뭐 요소들을 다 적용을 해야 되냐 하면은 그건 또 아닙니다. 저희가 CSS 파일을 따로 만들어서 거기다가 스타일을 다 적고 HTML 파일로 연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먼저 CSS 파일에서 CSS 스타일을 작성한 다음에 이것을 이 링크, 링크 태그를 이용해서 이 스타일이 적혀있는 이 문서에 경로만 이런 식으로 입력해주면은 에이치티엠엘이 자동으로 이 씨에스에스에 있는 내용들을 다 불러와요. 한번 직접 해보는 게 낫겠죠? 먼저 저희가 어, 스타일 점 씨에스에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CSS 파일 안에 이 스타일 태그 안에 있는 CSS 문법을 전부 다 넣어주면은 네, 이런 식으로 성공적인 아 잠시만요. 네, 이런 식으로 성공적으로 애들이 옮겨지는 걸 볼 수 있죠. 하면은 일단 스타일을 다시 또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거는 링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따지고 보면은 저희 웹페이지 자체 설정 같은 거기 때문에 일단 스타일 시트를 이 헤드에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파일 이름이 스타일 점 씨에스에스였죠. 그래서 적용을 해주면은 제가 직접 HTML 안에 CSS 파일을 입력하지 않아도 여기에서 입력된 애들이 자동으로 이쪽으로 불러와줘서 적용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네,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이제 또 만약 이걸 진짜 실시간 강의로 듣지 않는 네, 유튜브 보이신 분들은 이제 제가 클래스룸에 올린 강의를 확인하셔가지고 강의 제출을 하시면, 예, 수-, 과제를 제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